위조 지폐 제작 기술을 알려주겠다며 투자금 10억 원을 요구하던 국제 사기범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눈속임에 불과한 고전적 사기 수법이었는데요. 몇 년째 잊을만 하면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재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사기범이 피해자에게 보여준 달러 복제 방법입니다. 달러와 크기가 똑같은 백지 2장에 갈색 용액을 뿌립니다. 이 종이를 진짜 10달러 지폐 앞뒤에 붙여 문지른 뒤 물속에 집어넣습니다. 잠시 뒤 10달러짜리 지폐 3장이 나옵니다. 복제가 된 것 같지만 실은 간단한 눈속임 사기 수법입니다. 10달러 지폐 2장은 미리 물속에 넣어뒀다 백지와 바꿔치기 하는 겁니다.
그 반죽 밑에 숨겨놓았던 실제 그 달러를 꺼내서 보여주는 그런 방법을 하고 있습니다.
경찰은 사업자 정모 씨에게 이 같은 지폐 복사 방법을 보여준 뒤 투자금 10억 원을 요구한 혐의로 카메룬인 38살 A모 씨를 구속했습니다.
See? 몇 분이 싸웠다. But this nothing. This one nothing.
전형적인 사기 수법이지만 눈으로 보고 나면 믿을 수밖에 없다고 피해자는 말합니다.
아, 신기하고, 예? 보통 사람들 같으면 7, 80원 믿음이 가요, 그게요.
다행히 돈을 건네기 전 경찰에 신고해 금전 피해는 발생하지 않았지만 2010년 전직 대사가 사기 피해를 입는 등 잊을만 하면 끊임없이 반복되는 사기 유형입니다.
피의자들이 접근할 때는 뭐 한국에 있는 부동산에 투자를 하겠다고 해서 접근을 해서 일단 만난 이후에는 자기들이 그 위조 지폐를 만들 수 있는 기술이 있다라고 하면서.
경찰은 특수 용액으로 달러를 되살리는 경우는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라며 이 같은 사기에 속지 말 것을 당부했습니다. MBC 뉴스 이재규입니다.